안녕하세요, 은또입니다. 오늘은 이제 Get Ready With Me 영상은 아니지만 Get Ready With Me 비스무리한 그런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씨스터앤 브랜드의 제품으로 간편하고 쉽게 아이 메이크업과 립 메이크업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이랑 또 그중에서 어떤 제품을 사용할 건지 먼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입니다. 진짜 많죠? 요즘같이 바쁜 현대사회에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이제 이지 아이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품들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이 메이크업 위주의 제품들입니다. 먼저 여기 보여드린 제품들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아이브로우이고요. 하나는 슬림, 하나는 듀얼이에요. 듀얼 제품은 이런 식으로 앞뒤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생겼고요. 슬림 제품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슬림 오토를 손목에 발라보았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지금 발라봤는데 어, 아무래도 확확 그리기가 쉬운 것 같고 굉장히 선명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듀얼 제품은 보시면 앞뒤 진하기가 달라서 합리적인 그런 제품인 것 같고 굉장히 신선합니다. 제가 지금 순서대로 슬림 오토, 라이트 브라운, 내추럴 브라운, 그리고 듀얼 우드, 라이트 브라운, 내추럴 브라운 이렇게 바른 거거든요. 라이트 브라운도 그렇고 내추럴 브라운도 그렇고 이렇게 앞뒤 진하기가 달라가지고 그릴 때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워터프루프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휴가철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컬러가 이렇게 많아요. 엄청 많죠. 자, 손목 발색은 이렇고요. 어, 간단하게 번짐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자면 요 정도? 번짐도 거의 없는 것 같고 확실히 워터프루프라 그런지 여름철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기도 편하고 발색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펜 라이너랑 펜슬 라이너를 같이 동시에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 바르는 이 제품이 퍼펙트 엣지 브러쉬 펜 라이너이고요. 확실히 발색이 엄청나고 선명하면서 좀 약간 정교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옆에서 바르는 거여가지고 브러쉬를 조금 눕혀서 바르고 있기는 한데 오! 뭔가 되게 확실히 얇게 그려질 것 같았는데 정말 얇게 그려지고요. 어, 엄청 고발색이에요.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리기가 엄청 쉬워요. 그냥 한번 훅 훑은 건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이 마스카라인데요. 이 제품도 한번 손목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솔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끝으로 가면 갈수록 엄청 넓게 퍼지는 그런 형입니다. 손목에 발라봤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요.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따가 제 눈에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세럼 틴트인데요. 그럼 우선 손목 발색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틴트가 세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물 틴트를 얹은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그 고발색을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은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직접 제 얼굴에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 건데요. 저는 퍼펙트 슬림 아이 펜슬 공이 브라운 이 제품으로 점막을 채우고 더블 이펙트 워터프루프 아이펜슬 육 번 베이비 피치랑 팔 번 매트 브라운으로 라인을 빼주겠습니다.
먼저 점막을 채워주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얇으니까 뭔가 그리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톡톡톡 건드려만 줘도 굉장히 잘 묻는다고 해야 되나? <laughs> 발색이 좋아가지고 점막 채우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보이시나? 여기는 점막을 안 채운 거고요. 여기는 점막을 채워놨습니다.
바르는 쪽도 그냥 몇 번 이렇게 터치만 해줘도 점막이 좀 쉽게 채워지는 것 같아요.
음. 점막을 다 채웠습니다. 바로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로 라인을 빼줄게요. 저는 이 컬러를 사용합니다. 팔 번 매트 브라운. 아, 그리고 제가 사용했던 슬림 아이 펜슬도 브라운이에요. 이렇게 돌돌돌돌돌 빼는 타입이고요. 제가 사실 이걸 요 며칠 사용해가지고 조금 뭉툭해졌어요. 여기 제가 며칠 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선명하면서 부드럽게 잘 발려요, 슥슥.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이 전부 다 조금 그리기가 쉬운 타입인 것 같아요. 꼬리는 살짝 올려줬습니다. 이렇게. 다른 한쪽도 얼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안 보이시겠다, 여기는. 음, 확실히 부드럽게 발려. 제가 사실 그렇게 라인을 막 잘 그리는 <laughs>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젤 라이너를 쓰는 거였거든요. 비교적 쉽게 그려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 아이펜슬도 굉장히 쉽게 슥슥슥 잘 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아니 아이 메이크업이래. 네, 아이라인이 끝났어요, 벌써. 아, 그리고 하나 남았죠. 아까 제가 육 번 베이비 피치 컬러도 사용한다고 했는데 요거는 라인을 빼준다기보다는 눈 밑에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요 더블 이펙트 워터프루프 요 아이펜슬이 좋은 게 컬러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엄, 엄, 엄청 되게 많아서 좋아. <laughs> 선택폭이 되게 넓어요. 뭐 뭉치거나 똥 생기는 것도 없고. 짠! 쉽게 애교살 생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스마트 파워프루프 마스카라로 얼른 후다닥 마스카라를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은 아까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제가 한 삼, 사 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 항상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 끝부분 쪽이 잘 안 묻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항상 불편했는데 얘는 넓으니까 지가 알아서 묻어. 그냥 하다 보면은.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진짜 너무 좋았고 확실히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속눈썹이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애기 속눈썹들이 나고 있는 시즌인데 그런 애기 속눈썹들까지도 잘 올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주 깊숙한 부분에서부터 잘 올려줍니다. 지속력, 고정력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같아요.
짠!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끝이 났습니다. 지금 보면은 눈썹이 굉장히 허전하죠. 그래서 빨리 눈썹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할 눈썹 제품은요. 짠, 요겁니다. 듀얼. 한쪽은 진하고 한쪽은 그거보다 살짝 연한 그런 타입이고요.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아주 좋아요. 제가 또 이거를 며칠 사용을 해봤죠. <laughs> 좋습니다. 먼저 좀 더 진한 컬러로 안에 좀 빈 부분을 가볍게 채워줄게요. 음, 이렇게 가볍게 채워주고요. 돌려서 조금 더 연한 부분으로 라인을 좀 더 선명하게 그려주겠습니다. 음, 너무 좋아요. 제가 정말 자연스러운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자연스러움 너무 좋습니다. 아주. 자, 다시 여기를 사용했었죠, 방금? 돌려서 좀 더 어두운 컬러로 빈 눈썹 부분을 채워줍니다. 근데 이쪽 눈썹은 빈 곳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아주 살짝만 해줄게요.
눈썹 정리를 며칠 전에 했는데 짝짝이로 해버려가지고 <laughs> 눈썹 그릴 때도 짝짝이야 항상. 자, 눈썹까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예쁘죠? 아주 간편하고 쉽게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두 가지를 섞어 쓰겠습니다. 일 번 이터널 살몬과 육 번 스모키 베리 컬러를 사용할 거고요. 먼저 이터널 살몬을 발색이 일반 물 틴트를 얹어놓은 게 아니라 조금 더 통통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또 앞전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착색이 예쁘게 되고 착색력이 좋아가지고 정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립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저는 조금 더 쨍한 립을 위해서 스모키 베리 컬러로 안쪽에 포인트를 줄게요. 짠! 이 약간 포동포동해진 이 입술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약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빛 반사해가지고 예쁘죠? 짠! <laughs> 저의 씨스터앤 브랜드로 한 아이 메이크업과 립 메이크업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거는 확실히 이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이 요즘같이 바쁘고 바쁜 현대사회에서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이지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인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영상이 굉장히 빨리 끝났어요. 제가 열한 시, 지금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정도인데 오전 열한 시 정도에 기초 메이크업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사십 분이니까 굉장히 빨리 끝난 거죠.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쉽고 간편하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랄라블라나 시코르에도 입점을 해 있다고 하니까 뭐 실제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셔서 테스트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heat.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Just don't close your eyes.